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 영문학과 일구학번 정예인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고려대학교 십구 학번 김소연입니다. 그리고 저는 올해 일 년 휴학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미디어학부에 재학 중인 김민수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유전공학부 이공학번 손호영이라고 합니다.
일단 코로나라는 게 지금 한 일 년 좀 넘게 이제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혼자 보내는 시간도 그만큼 많아지고 삶도 전체적으로 약간 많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계속 좀 무미건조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느껴지고, 또 그렇게 하루가 끝나면은 약간 게을러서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것 때문에 또 괜히 양심에 막 찔리고, 그럼 이게 또 다음날 또 반복이 되고.
대학교 올라오고 나니까 이제 온전히 저희가 선택해야 하는 것들이 많아지면서 어, 그 선택을 해야 할 용기가 많이 필요하다고 느꼈고, 그리고 제가 해야 하는 선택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런 두려움이 굉장히 크게 다가와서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좀 큰 것 같아요. 뭔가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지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고민 많은데요. 일단 제일 큰 고민은 돈이 없습니다. 학자금도 내야 하고 여러 이, 이리저리 돈이 나갈 게 많은데 일자리도 없고 지금 알바를 구해야 하는데 지금 알바를 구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고민은 책임에 대한 무게입니다. 어, 사실 대학생이 되면 엄청나게 많은 자유와 그에 따른 책임이 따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도 알기 어렵지만 하고 싶은 게 있더라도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것인지 그 책임이 무- 두려운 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저는 작년에 학생회도 해보고 싶었고 다양한 동아리도 해보고 싶었는데 약간은 두려움이 앞서서 어, 선뜻 지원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없다고 생각은 안 해요. 이제 가끔 얘기를 하면은 약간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무너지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친구들이 좀 그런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약간.
네, 많이 있습니다. 어, 이제 학교 생활이랑 동아리 생활을 병행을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지쳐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지금이 코시국이다 보니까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신입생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해보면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은데 사실 잘할 수 있을지 어, 걱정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얘기한 적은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막 다들 나름 비슷한 상황을 가고 있다 보니까 그냥 약간 서로 짧게 하소연하고 이제 빨리 좀 긍정적인 얘기로 바꾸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또래 친구들이랑 만나면 이런 진로 관련된 이야기 할 때 제 고민을 이야기를 하는 편인데 그래도 마땅한 해결책이 딱 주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위로해주고 그냥 응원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네, 고민을 나누고 있긴 합니다.
자주 말하고 다니죠. 어, 그냥 어? 혹시 일자리 있으면 나 꼭 꽂아줘라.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어, 사실 책임에 대한 고민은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있다기보다는 본인의 생각 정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정서적으로 안정을 찾거나 뭔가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그런 형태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언제 끝날지 모르긴 하지만 좀만 더 힘냅시다. 좀 버티고 이게 영원하진 않을 거니까 언- 그래도 끝날 거다, 언젠가는.
각자의 페이스가 있다는 말이 가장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내가 했던 선택을 잘한 선택으로 내가 얼마든지 만들 수 있, 있다라는 말이 가장 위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사장님으로부터 내일 출근하세요! <laughs> 한마디가 <laughs> 그렇게 듣고 싶습니다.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해봐. 너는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KTN이랑 회의를 해가지고 어떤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대학생들한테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설문조사를 받았고 대학생들의 고민을 들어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할 것 같은 고민을 정해서 저희가 어, 그분들을 위한 노래를 썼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생각하면서 가사도 직접 쓰고 작곡도 직접 했고요. 자작곡뿐만 아니라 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힘이 될 만한 기존 곡들도 선택을 해서 커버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사연을 받고서 그에 해당하는 노래를 쓸 수 있다는 게, 그리고 사실 저희가 노래를 만들었을 때 들어주는 분들이 있어야 저희 노래도 의미가 있는 건데 이렇게 청자가 있는 게 되게 의미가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이 아득해지는 걸
어, 코로나 시즌 때 너무 많은 것들, 옛날에 알고 있던 소중한 것들을 많이 잊고 사는 것 같다라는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제 옛날에 있던 것들, 수많은 것들을 어느새 조금씩 잊고 있는 것 같아서 이런 곡 만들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모르겠다. 내가 어떤 진로를 정해야 하는지, 어떤 걸 원하는지 감이 안 잡힌다. 누가 대신 알려줬으면 하는 생각이 든다. 이 사연이랑 그리고 어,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뚜렷하게 알고 있지만 결코 쉽지 않은 길임을 너무 잘 알아서 두렵다. 이 두 사연을 보고선 좀 많이 어, 감명을 받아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음, 대부분 이제 진로나 또 코로나 시국에서의 느껴지는 무력감을 많이 얘기해 주셨는데요. 어, 아무래도 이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대학생인 만큼의 저도 똑같은 고민들 했고, 어, 그 고민들이 얼마나 힘든지 알기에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자 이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저희 동아리 full name이 고려대학교를 움직이는 버스킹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노래를 하는 목적이 물론 노래 스타일도 다 다르고 좋아하는 노래도 다르지만 저희는 공통적으로 고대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다는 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특히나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지쳐있고 힘들고 또 그런 시간인데 그런 대학생분들을 위해서 응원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저희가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힘을 내어 그댈 지켜줄게요. 내게 소중한 그대에게.
피곤해도 아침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 그러면 이따 밤에 잠도 잘 올 거예요.
우린 어느새 실패가 두려웠다.
숨쉬듯 보던 모든 것들이 다 어색해지는 걸 처음 본 듯 I cannot get there.